롯데월드 타워의 스페이스X 위성 인터넷 서비스 스타링크 존이 도입된 게 꽤 화제가 됐었는데요. 지하 일 층 종합방재센터와 이십이 층 피난 안전구역에 이 스타링크 존이 마련되면서 이제 지상 기지국에 불이 나거나 통신망이 망가져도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재난 상황에서도 인터넷이 끊기지 않는다는 건데요.
오.
주말 사이에는 이 스페이스X가 내부자 주식 매각을 통해 기업 가치를 최대 팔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천백팔십조 원으로 평가받을 예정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가 공개됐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현재 논의 중인 주당 가격이 사백 달러 이상인데 실제로 정말 기업의 전체적인 가치가 팔천억 달러로 평가받게 된다면 기존 주식 매각에서 기록했던 이 사천억 달러에서 기업 가치가 두 배로 늘어나게 되는 거죠.
와.
오픈 에이아이가 기록했던 오천억 달러 이 기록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이 책정되면서 전 세계 비상장 기업 중 최고 수준을 기록하게 되는 건데요. 또 관계자에 따르면 내년 말에 아이피오를 검토 중이라는 소식도 함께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머스크 씨이오가 이 소식을 직접 부인했었죠. 소셜미디어 X에 직접 스페이스X가 팔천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조달한다는 보도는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돈이 충분히 있다는 뜻입니다.
음.
자금을 조달하는 게 아니라 직원들과 투자자들에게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 일 년에 두 번 정기적으로 자사주 매입을 실시한다고 설명했더라고요. 내부 주식을 밖에서 매각하는 게 아니라 직원들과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회사가 사들이는 겁니다. 스페이스X는 비상장 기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가지고 있어도 팔 데가 없는데 이제 직원들을 위해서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회사가 이 주식을 팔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